하나님 진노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인 거예요. 화를 내며 회초리를 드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진노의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절정에 이룬 곳이 있어요. 어딘지 아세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의 절정이에요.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에게 회초리를 드신 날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매단 것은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린 것과 같으니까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를 알게 되면 진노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구나, 이걸 알게 되면 우리 앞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한계 상황들, 유쾌한 일은 아니지만 그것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